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말띠 운세.
네.
네, 임인년의 말띠 운세는 좀 어떨까요?
임인년에 말띠들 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어, 신축년 이 년 동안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제가 말띠라서 징글징글하게 보냈을 거예요. 아마 대부분 말띠분들이 죽을 똥 살 똥 진짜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하고 왔을 거야. 근데 이제는 조금 기지개 피고 조금 달릴 준비 하셔야 돼. 조금 달릴 준비 하셔야 되고, 올해는 생각지도 않은 일이 좀 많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디서 좋은 그 스카우트 제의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스물한 살은 어리시니까, 음, 제가 보기에는 스물한 살 분들도 원하는 학교에 취, 원하는, 원하는 데가 있으면 편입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그 시도해도 괜찮아요. 스물한 살들. 근데 큰 변화는 없으니까 자기 노력한 만큼 아마 결실은 좋을 거야, 올해가. 서른세 살, 서른세 살 분들 결혼의 운도 들어오고, 홍기, 결혼의 운, 그 가정에 결실을 맺는 해년이에요. 결실을 맺어서, 맺어서 어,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올해 결혼하시면 좋아요. 올해 결혼을 하시면 좋고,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가 연애, 애인이 없다 그러면은 올해에 연애할 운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귀인, 귀인의 인연의 인연법으로 해서 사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서른세 살 분들 제가 보기에는 조금 올해 뭔가를 이루려고 한다 하면 생각만 하지 마시고 좀 실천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 말하는 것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이 말띠분들이 조금 탄력을 받으면 진짜 잘하는데 탄력을 못 받으면 한없이 꺼져 내려앉는 게 있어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올해는 무조건 달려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용기를 갖고 안 될 것도 된다 생각을 하시고 조금 덤비셨으면 좋겠어. 매사가 조심하고 소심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올해는 좀 열정적으로 내가 먼저 나서서 뭔가를 막 사람도 쟁취를 해야 되는 거고 일도 쟁취를 해야 되고 돈도 내가 쟁취를 해야 되는 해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올해 들어서 열 마, 열, 열 마리 토끼를 다 못 잡아도 세 마리는 잡아도 내가 성공을 하는 해년이거든. 그 세 마리 토끼라도 좀 잡아야 되는 해년이기 때문에 좀 열심히 좀 달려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내가 보기에는 결과는 어마무시할 거예요. 경과, 결과는 진짜 좋거든. 그러니까 올해 열심히 달려가지고 내년까지 쭉쭉 뻗어나갑시다. 말띠분들 고생 많이 하셨어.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 아, 징글징글해 아주 그냥 말띠. 아, 신축년이 진짜 징글징글했어.
마흔다섯 살, 어, 마흔다섯 살 분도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사업의 문이 열리고 귀인의 도움이 있어요. 귀인의 이 기, 귀인의 도움이 되게 강하게 들어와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멈춰 있다 하면 어떤 사람이 우연찮게 나를 알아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길을 열어주는 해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 이거 사기꾼 아니야? 왜 나한테 이러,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무조건 좀 덤비셔. 덤비시면 제가 보기에는 나쁜 결과는 없어요. 올해는 나쁜 결과는 없으니까 조금 여지껏 준비를 탄탄하게 해갖고 왔잖아. 항상 기회만 보고 왔잖아. 여지껏 삼 년, 이 년, 삼 년을 막 기회만 보고 왔단 말이야. 근데 올해는 그 기회를 잡아야 되는 해년이야. 그러니까 항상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의심하지 마시고 손길, 손을 뻗쳐주면 그 손을 조금 과감하게 좀 받아가지고 받아가지고 좀 용기 내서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업에 귀인의 운이 들어와요. 그것만 명심하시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야. 본인이 하는 건데 너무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마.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다른 생각으로 덮어져 가지고 좋은 것도 다 날아가요. 그러니까 좀 단순하게 갔으면 좋겠어. 올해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게 나한테 길이다 생각하고 가시면은 손에 실수할 거는 없을 것 같아. 올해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리 잡고 일어나는 해년이에요. 마흔다섯 살 분도 조금 이제는 기운 내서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말띠. 오십칠 세 병오생. 오십칠 세 병오생 분들 아픈 변도 낫는 해년이에요. 올해가. 그만큼 수가 좋다는 얘기야. 수가 좋은데 어, 남의 말을 좀 안 들었으면 좋겠어. 남의 말에 조금 놀아나고 남의 말을 너무 잘 들어서 이 사람들은 손해를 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내 주장, 내 생각을 조금 이거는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거를 조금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 옆에 말에 너무 놀아나지 마세요. 그것만 조심하면 내가 보기엔 큰 문제는 없어요. 올해 말띠분들 대부분이 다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이 작년까지 다 죽을라 했거든. 그래서 올 수년은 어떻게 보면은 하늘에서도 문을 열어주는 해년이야. 그러니까 말띠분들 조금 용기 내고 이제는 자신감 가지고 막 앞으로 좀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한 거 올해는 좀 다 터트렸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대박은 진짜 대박은 안 나더라도 어느 정도는 가요. 어느 정도는 가니까 어떻게 보면 로또는 못 맞아도 중간에 중간에 주식을 만약에 주식을 투자를 한다 하면 주식이 또 대박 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런 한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열심히 좀 달려봐. 우리 좀 열심히 달려봅시다, 말띠들. 나도 좀 열심히 달리고. <laughs> 같은 말띠니까
선생님도 그럼 선생님의 개인의 이 점을 보시나요?
보긴 보는데요.
네.
잘 안 알려줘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어떨 때 그냥 이렇게 뭐 뭐가 어떻다 어떻다 얘기는 하는데 뭐가 탁탁탁 꼬집어서 얘기해 주지는 않아. 내가 할아버지 말을 잘 못 들어서 그런가?
어,
<laughs> 좀 그런 건 있어요. 내 가정, 식구들에 대한 점사도 잘 안 뽑아주셔. 뭔가가 좀 안 좋다 요런 거는 탁탁탁탁 얘기를 해주시는데 감은 오는데 언제쯤 이, 이게, 이게 조금 잘 안 잡히는 거지. 원래 내 가정, 내 식구들은 점사를 안 보거든. 왜냐면 점사가 틀릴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 식구들은 웬만하면 나는 내 식구들 잘 안 봐주거든요. 그냥 나 혼자 아 이때쯤이면 좀 안 좋겠다 이렇게 하겠다 그거만 이제 내가 알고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 내가 풀을 거는 풀어놓고 할 거는 빌 건 빌어놓고 그러면서 가는 거야. 말띠분들 화이팅 합시다.
다 됐어요?
<laughs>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네.